안녕하세요, 아리미입니다. 여러분, 신비아파트 귀도퇴마사 스티커 미니북에 신규 고스트들의 이름과 이미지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귀신 알까기에도 늑대인간? 자, 그럼 요 스티커 미니북을 보고 귀신들의 이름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봅시다. 아주 정확하게 이름까지 써져 있더라고요. 여기 있다. 귀면남매와 귀면남매와 싸웠던 번개시건귀, 그리고 다음 주 방송 예정인 쇄웅귀, 번개 추파카브라. 번개 추파카브라랑 쇄웅귀랑 싸우나? 얘네 둘이 같이 있네. 그리고 망태할아범이랑 동상귀, 얘네 둘이도 붙어있죠? 다음 장. 바람 재고랜턴, 그렌델, 번개 사름귀, 등서귀, 번개구묘귀, 번개 악창귀, 그리고 늑대인간! 늑대 일족의 왕자 지훈! 늑대인간! 요 늑대인간 에스디 버전이 아까 알까기에 공개가 됐습니다. 요렇게 늑대인간의 에스디 버전 모습! 어떻게 생겼을지 되게 궁금했는데 요렇게 생겼네요. 얼굴에 무늬가 있고 늑대 귀가 달려있고 귀엽다. 완전 기대된다. 그리고 옆에 얘는 뭐죠? 바람 타랑귀인가? 그리고 인어! 인어랑 번개 악창귀랑 싸우나 보다. 악창귀도 물속에 헤엄을 치잖아요. 그쵸? 다음 장. 바람 타랑귀가 맞네. 아까 늑대인간 옆에 있던 애. 그리고 얘도 인어네. 얘는 아까 인어의, 인어 후의 모습인가? 얘의 에스디 버전도 공개가 됐어요. 아까 알까기에 있어요. 요런 모습. 팔이 두 개네요. 그 파란색의 인어랑은 생김새가 완전 다른데? 인어가 두 마리가 나오나? 옆에는 하늘을 나르는 바람, 바람 타랑귀의 모습. 그리고 붉은 용 와이번. 와이번을 와이브라고 했는데 와이번이라고 알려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laughs> 저 혼자 와이브라고 알 뻔했어요. <laughs> 저는 왜 와이브로 들렸을까요? <laughs> 이 와이번의 에스디 버전 모습도 알까기에 공개가 됐습니다. 알까기에 신규 고스트들의 이미지가 많이 있어요.
와이번의 에스디 버전 모습! 날개가 팔인가요? 팔이 따로 안 보이네요. 붉은 용 와이번. 가슴의 문양은 불꽃 모양인가? 다음은 바람 웬디 쇄웅귀. 와, 바람 큐브를 이용해가지고 합체 고스트 소환한 웬디 쇄웅귀네요. 엄청 세 보인다. 얘의 에스디 버전 모습도 있죠. 짠! 요렇게 귀엽죠? 웬디고 뿔에 쇄웅귀 몸통에 날개까지 날아다니면서 얼음 송곳 같은 거를 발사하나? 옆에 얘는 걘가 보다. 귀면 남매랑 합체한 인어인가? 뭐지? 얘 정체는? 여기 있네. 어둠 귀면 인어. 어둠 큐브로 소환한 귀면 인어인가? 바람 큐브를 이용한 바람 웬디 쇄웅귀처럼 그 귀도현이 들고 있는 어둠 큐브로 소환한 귀면 인어인가? 다음은 철륜귀. 얘 사운드 들었을 때 지하철 귀신? 어떻게 생겼을까 되게 궁금했는데 진짜 그냥 지하철 지렁이 같은 귀신이네. 지하철 자체가 귀신이네? 이빨이 달렸어. 맞죠? 여기 이빨? 더듬이? 우찡그러. 얘 에스디 버전 모습도 있죠. 에스디 버전 모습. 완전 지렁이죠 그냥. 제가 상상해서 그린 철륜귀 모습과는 완전 다름. <laughs> 번개 매두억신이. 와, 두억신이랑 메두사랑 합체해가지고 근육질 몸통 장난 아니다 진짜. 엄청 세 보인다. <gasps> 얘는 거의 끝판왕 대장이랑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 번개 바람 적 닭목귀. 적목귀랑 닭목귀랑 합체한 모습. 어둠 귀면 인어랑 강철 골렘. 강철 골렘? 얘가 혹시 철의 귀도랑 관련이 있는 귀신일까요? 얘도 에스디 버전 모습 있지롱. 강철 골렘. 강철 몸통이라서 엄청 셀 것 같아. 눈알이 하나에다가 손에는 이 뭐냐, 무슨 망치 같은 건가? 저걸로 꽝꽝꽝 때리나 보다. 다음 장.
바람 타랑귀, 번개 바람 적 당목귀, 어둠 귀면 인어, 강철 골렘, 바람 웬디 쇄웅귀, 번개 어, 시건귀. 이름이 되게 헷갈린다. 근데 여기 어둠 귀면 인어는 진짜 셀 것 같은데? 귀면 남매들이 세 명이 있잖아요. 그 세 명의 능력을 다 사용할 수 있나 봐. 팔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여기에서 불을 발사하고 이 손에서는 연기를 발사하고 입으로는 초음파 공격까지? 그럼 바닷속에서 누구랑 싸우는 거지? 인어 대 인어랑 싸우나? 요렇게가 끝이네요. 귀면남매, 번개시건귀, 쇄웅귀, 번개추파카브라, 망태할아범, 동상귀, 바람제고랜턴, 그렌델, 번개사릉귀, 등서귀, 번개구묘귀, 번개악창귀, 늑대인간, 인어, 바람타랑귀, 인어, 와이번. 요 인어들 중에서 악당 인어, 인어인가? 그리고 바람, 웬디 쇄웅귀, 철륜귀, 번개 매두억신이, 강철골렘, 어둠 귀면 인어, 번개 바람 적 당목귀까지 많이 공개됐죠? 앞으로 나올 귀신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럼 안녕!